죄의 본질이 뭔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아멘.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특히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러분과 나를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창조하셔놓고 심히 어떻게? 좋았더라. 최고의 하나님이 여러분과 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기쁨을, 만족을 표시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사람인데 어떻게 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눈에 벗어나서 타락의 길을 걷게 되었는가? 타락하게 만든 장본인은 누구인가? 타락의 결과 인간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거룩한 질서 속에서 우리 인간을 창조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질서가 뭐예요? 하나님, 인간, 물질. 그러니까 하나님을 머리로 해서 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고 인간을 창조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머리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만물을 다스리면서 왕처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고 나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결과 열매만 맛있게 따먹고 살도록 우리 인간을 창조한 거예요. 여기서 머리는 뭐예요? 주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주권은 누가 가지고 있다? 하나님. 이게 질서예요. 근데 내 주권은 나다 <laughs> 라고 지금 세상을 사람들은 살고 있잖아요. 내 생각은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의 원수라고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원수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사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내 맘대로 사는 거예요. 내 인생 내 맘대로 사는데 왜들 말이 많냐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사는데 왜 말들이 많냐고 하는 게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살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왜 대답 안 해?
하나님의 원수로 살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겠다고 하면 그게 뭐 잘못된 거잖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인데 하나님의 질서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나님이 주심하여 약속하신 복을 받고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 지금 복받는 연습하는 것이 50일 뭐예요? 새벽기도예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 그걸 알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하늘에서 주시는 신령한 영의 복과 육의 복을 받고 정말 기쁨으로 해피하게 살자, 그 얘기예요.
아멘.
아니, 이 얼마나 좋은 시간이야, 이게. 이대로 살기만 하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듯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의 삶의 행복이 그냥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머리로 해서 산다는 것은 내 스스로 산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머리 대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순종해서 산다는 뜻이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기로 이 자리에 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오늘로 고생 끝이야.
아멘.
즉각 끝나는 거예요. 실타래처럼 얽히고 설킨 내 인생의 문제가 그냥 끝나는 거예요. 그 순간 끝나는 거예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죽은 자도 살리시고 천하 만물을 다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있다 없다? 있어요. 우리는 그냥 세상 잡신 뭐 종교의 우상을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응? 수천 년이 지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기록하게 하시고 기록한 대로 그대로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 말씀대로만 세상을 섭리하고 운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앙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이 지구를, 어떻게 이 세상을 통치하고 운영하시겠다는 내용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아멘. 이거 읽어야 돼, 안 읽어야 돼? 읽을 정도가 아니라 머릿속에 다 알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돈 버는 비결이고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축복받고 사는 비결이라니까. 근데 이걸 죽어도 안 봐. 왜 안 보냐? 마귀가 보면 난리 나잖아. 재미가 없잖아. 다 하나님의 사람들만 살면 마귀가 할 일이 없잖아. 그래서 우는 사자처럼, 우는 사자가 이제 나중에 설명해요. 그래서 창조 질서야. 전 질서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남녀 구분하는 거 아니에요. 성경대로만. 제가 여기서 인간 얘기하면 안 되잖아. 성경 말씀으로. 여자는 스스로 살 수 없고 남자의 말에 순종해야 하고, 기분 나빠도 들어. 남자도 스스로 살 수 없고 머리 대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돼요. 예수님도 스스로 살 수 없고 머리 대신 하나님의 뜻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들을 지금도 예수님을 통해서 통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질서야. 이 질서에 반하면, 이 질서를 지키지 않으면 미안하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그 복은 못 받아. 그 대신 열심히 살면 밥은 먹어. 부지런하면 밥은 먹는 거예요. 땀 흘리고 피부 살면 밥은 먹어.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미안하지만 없다. 항상 마귀가 들락거린다. 왜 하나님 뜻대로 안 하니까. 여러분, 마귀를 왜 만든 줄 알아요? 마귀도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귀도 움직여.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나면 가서 허용을 했어. 고생하도록. 정신 차리도록. 그 악역을 맡고 있는 게 마귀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귀도 사용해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마귀가 들어오면 수업료를 많이 내야 돼. 나는 수업료를 너무 많이 내서 나처럼 수업료 내지 말라고 지금 여기서 이 새벽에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거룩한 질서로 사는 곳이 에덴 동산이었어. 그런데 하나님의 보좌 위에 천상에서 마귀가, 천사장이 타락을 해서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 싶은 마음만 먹었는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까지 보시잖아요. 천사는 마음만 먹었어. 실제로 행동 안 옮겼어. 그런데도 이 지상으로 마음만 먹었는데도 바로 징벌을 해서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게 만든 것이었어요. 아멘. 사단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억울한, 정말 마음만 먹었는데 행동으로 안 겼는데 사단이 불만이 뭔 줄 알아? 인간은 행동까지 옮겨. 하나님이 있냐 없냐, 하나님을 믿으려니 나 누구를 믿어라, 별소리를 다 해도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여러분과 내가 회개해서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참고 사랑하고 인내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사단이 그게 꼴이 나쁜 거야. 불공평하다는 거야. 나는 마음만 먹었어도 천상에서 지상으로 쫓아냈는데 왜 인간들은 저렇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다고. 창세전에 여러분과 나를 하나님의 손바닥에다가 이름을, 여러분의 이름을 이렇게 써놓고 여러분의 생년월일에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 땅에 보내셔서 로봇가 아니라 자유의지로 그 하나님을 알게 해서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게 해서 스스로 깨닫게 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자유의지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신실하시고 얼마나 깨끗하시고 신사적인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만 하면 하나님은 그냥 오질없이 좋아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이 좋아하고 하나님의 마음에만 들면 뭐가 걱정이겠어? 목동을 왕으로 세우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머리 똑똑하고 우리 인간은 똑똑하고 잘 배우고 부모 잘 만나고 그래야 출세하는 줄 알아. 돈 있어야 출세하는 줄 알아. 아니에요. 양치는 목동, 부모에게 버림받아도 하나님의 마음에만 들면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다윗 왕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도 하나님은 누구를 찾느냐? 마음을 보시고 마음이 제대로 된 사람, 심보가 삐뚤어진 사람이 아니라, 우리 심보 삐뚤어진 사람은 심보 바꿔 이 기간 동안 심보가 마음이 좋아야 돼. 그게 하나님의 복받는 비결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바보같이 좀 미련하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어눌하고 미련하고 바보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윗이 그랬잖아. 나처럼 괴침이 내려가는지도 모르고 하나님한테 춤을 췄더니 그 부인이 뭐라고 그랬어? 사울의 딸 왕비가 그 주책 좀 떨지 말라고. 여러분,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그냥 허물 그대로 마음의 중심만 하나님한테 가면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어? 다 거기서 거기야. 도토리 키재기야. 한 가지 죄를 지은 거나 아홉 가지 죄를 지은 거나 죄인이면 똑같은 거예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는 긍휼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보좌 위에 내 보좌를 만들겠다고 했던 마귀 사탄은 하나님께서 창설하신 에덴 동산을 봤어.
정말 그 안에 보니까 생명나무가 있어. 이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 있는 나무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으면 영으로 거듭나면 분리될 수가 없어. 이것을 영으로 아는 사단 마귀는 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하와와 아담을 내 종으로 먼저 만들고 그 후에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를 먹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생명은 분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과 우리를 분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마귀의 수하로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도 내 밑에 들어갈 것이다. 하나님도 내가 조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마귀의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뱀으로 등장해서 하와를, 그 유혹에 잘 넘어가는 여자를 먼저 타락시킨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 아담, 하와가 문제구만. 하와가 문제가 아니라 오늘 이 문제는 우리 현실의 문제야. 오늘도 사단은 가정에서 보면 여자를 유혹해. 여자만 움직이면 남자는 여자 말 안 듣는 사람 없잖아. 아담 이래로 여자 말 안 듣는 사람 내가 한 사람도 못 봤어. 그러니까 여자만 움직이면 뭐 남자는 그 자식들은 손자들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니까 여자를 갖다가 마귀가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거예요. 여자가 뭘 좋아해? 이쁜 거 좋아하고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눈으로 막 이렇게 치장하고 또 그러잖아. 그게 바로 선악과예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것을 미끼로 오늘도 이 순간도 남은 여생도 이것 가지고 우는 사자처럼 미끼를 던져주면서 여러분을 유혹할 줄로 믿습니다. 강아지나 돼지나 짐승은 먹이를 주면 막 앞만 보고 그 먹잇감 쫓아서 따라다니는 거예요. 사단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에서 잘 살고 멋지게 산다는 낙원을 꿈꾸면서 따라오라 그러면 제일 먼저 넘어가는 게 여자라고. 이런 유혹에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은 넘어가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인간의 타락, 창세기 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핵심은 성경 말씀 보여줘. 뱀 가장 간교하더라. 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만지지도 말라. 뭐 이렇게 만지지 말라는 소리가 없어. 이게 거짓말을 유혹하는 거예요.
혹자는 선악과가 무엇이기 때문에 그거 먹으면 어떻고 뭐 과일 하나 안 따먹으면 어떠냐고, 그게 무슨 원죄냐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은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하나님의 경륜을 어긴, 하나님께서는 중대한 범죄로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머리인데 너는 뱀을 머리로 했다는 거예요. 뱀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느냐, 뱀을 왕으로 인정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머리로 해서 사느냐, 사단을 머리로 해서 사느냐, 이 중심을 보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그 말의 근거가 로마서 6장 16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여겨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냐. 누구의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종이 된다는 거예요. 사단의 말을 들으면 죄의 종으로 죽음에 이르는 거고, 하나님의 머리를 해서 살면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구 말을 듣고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과 나의 머리가 누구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머리는 누굽니까? 주인은 예수님이 머리가 돼요. 아멘. 그러면 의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의 머리가 뭡니까? 돈입니까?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는 겁니까? 이거는 바로 세상이 주는 거다는 거예요. 세상이 뭐예요? 사단이에요. 에덴 동산에서는 뱀으로 나타났지만 지금 현재에서는 고귀한 철학으로, 이상으로, 종교로 나타나는 거예요. 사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인생은 이렇게 사는 거라고 인생관, 세계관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렇게 참 행복이라고 이 사상을 통해서 지금 마지막 시대는 뱀이 나옵니다. 여러분, 사단이 드라큘라처럼 나오면 다 도망가. 광명의 천사로 사랑을, 자유를, 인본주의를, 평등을 얘기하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 신본주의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신본주의와 인본주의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동성애가 왜 나쁜 줄 알아? 동성애는 번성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위배하는 거예요. 번성 필요 없다. 하나만 낳아서, 아니면 안 낳고 그냥 뭘라고 그런 데다가 돈 쓰냐. 그냥 짧은 인생 멋지게 한번 살다 화끈하게 살다 가자고. 이 땅에 파라다이스 천국을 만들고 살자고 얘기해요. 마귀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왜? 주님이 오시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때부터 인생이 시작이 되고, 말세는 마귀가 만드는 얘기야. 주님이 오실 때가 됐다는 거예요. 이제 내 때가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있는 거 모두 통틀어서 멋지게 살다가 화끈하게 살다가 천국 맛을 보고 그냥 지옥으로 가자 그 얘기예요.
아멘. 지옥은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분별하지 못해서 쓰레기통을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불태우고 멸망시키고 쓰레기들은 다 버리고 깨끗하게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는 천국으로 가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들은 천국으로 데려가는 거고, 나머지 쥐들끼리 지 인생 살았던 사람들을 쓰레기통에다 집어넣는 것이 무저갱 영원한 지옥 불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은 공평한 거야. 하나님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면 극히 공평한 거야. 난 하나님을 모른다. 그래서 오직하면 신랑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아니, 신부가 자기 남편 목소리도 못 듣고 자기 남편하고 사랑한다고 고백도 못하는 신부가 그 무슨 신부야? 그렇잖아요? 여러분, 부부 생활을 한다는 게 뭐예요? 부부가 서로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거잖아요. 어? 예수님을 만나서 사랑한다고 고백해야지. 고백한 사람 손 들어봐요. 아멘. 이제 맞네. 그래도 사랑한다고, 주님 사랑한다고, 영이신 주님, 신랑 되신 예수님 고마워요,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해야 그분이 세상의 주인공인데. 에?
아멘.
아멘. 그래야 복받지. 그분 마음에 들면 이 세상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한 게 하나님 것이지.
아멘. 아멘.
하나님의 것은 예수님 거예요. 예수님이 내 신랑이니까 예수님 거는 누구 거다? 내 거. 맘만 잘 먹고 주님의 마음으로만 살면 이 세상은 여러분을 위해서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괴롭냐가 아니라 이 세상은 나를 위해서 창조했고 내 사랑하는 자녀손을 위해서 창조한 멋진 세상 멋지게 살다가 천국을 맛보며 살다 가자 그 얘기예요. 아멘. 아담의 씨로 태어난 모든 인류는 마귀의 종으로 지금도 육신의 욕망을 통해서 나름대로는 미안하니까 법이라는 걸 만들어놔서 경제 원칙이라는 걸 만들어놔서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거두는 경제 원칙에 입각한 법을 남과 공존하는 사회에서 패끼치지 않고 법을 준수하면서 사는 이런 민주주의의 법을 만들어 놓고 이 모든 것들이 세상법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가장 고매한 고귀한 척하면서 그러면서 지금 있는 사람들이 법안 다 이렇게 지킨다고 하면서 변호사 판사 다 조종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있는 사람들이 지금 잘 사는 세상이 돼버렸잖아요. 우린 말도 못해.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 세상 학문은 초등학교에서부터 대학원 박사원에서 뭘 가르치느냐?
경제 원칙을 가르쳐. 그리고 법을 준수하라고 가르쳐. 이건 세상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그런 거 아니다. 네 머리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소자 하나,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도 그 안에 내가 있다. 우습게 보지 말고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면서 사람 괄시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외모로 사람 평가하지 말고 멋지게 살아라. 도와주면서 살아라. 형제간처럼 살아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사는 사람이 네 형제다. 네 피로 나눈 형제도 형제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사는 형제가 형제라는 생각으로. 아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실천하라고 우리 주의 사랑교회 새벽의 용사들을 여러분 한번 쳐다봐봐. 아멘. 이분들이 형제야. 이분들이 같이 천국 갈 사람들이라고. 이분들이 영원히 살 사람이야. 아멘. 이분들과 돈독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교제는 뭐예요? 나눠주는 거예요. 있는 거 그냥 갖다가 두 개 이상 가져와가지고 하나라도 주라고. 딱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 냉장고에다 자꾸 그러지 말고 썩어서 이제 버릴 때 버리기 직전에 갖다 주지 말고 싱싱하게 들어왔을 때 갖다 주라고. 아멘. 아멘. 첫 것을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 샘플로 첫 것을 주라고 그랬어. 첫 게 뭐예요? 싱싱할 때. 자식도 하나님한테 바칠 때는 첫 것, 첫 아들을 바치라는 거예요. 가장 좋은 걸 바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그걸 받아? 누가 받는 거예요? 소자가 받는 거예요. 여러분, 가난한 이웃에 뭐 옷 주고 뭐 줄 때 뭐 입다가 버리고 뭐 남고, 물론 그것도 주는 것도 감사하지. 그것도 안 주는 사람이 있어. 쓰레기통에 버릴지언정 안 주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보다는 낫지만 하나님은 줄 때 가장 첫 것을 주라는 거예요. 싱싱할 때, 아직 먹기도 전에, 내 입에 대기도 전에 그런 것들 남을 때 나눠주라고. 이게 성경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한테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한다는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복 주지 말라고 그래도 성경에다가 기록된 대로 천사가 그대로 시행을 해버려요. 이미 복받는 방법을 여기다 다 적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금도 그분을 찾기 때문에 눈을 뜨고서 천사들을 통해서 찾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만 하면 복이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돈은 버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주면 담는 거예요. 담는데 문제는 뭐냐? 구멍 뚫린 독이 밑바닥이 새가지고 추문 나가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이 밑 단도리로도 잘해서 하나님의 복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정말 축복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육에 속한 사람들은 마귀의 영에서 철저하게 통제받기 때문에 그냥 아버지가 사는 대로, 엄마가 살았던 대로, 너무 싫으면 난 그렇게 안 살겠다고, 그리고 뭐 옆에 정도 쳐다보는 정도야. 아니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지혜대로 사는, 내 삶이 잘못됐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가정을 바꾸고 조상 제대로 나오는 환경, 뭐 유전, 예를 들어서 문화 다 바꾸고 하나님의 문화로 신본주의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사는 우리 복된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